십육에서 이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때로 도전해야 될 때가 있어요. 모험을 시도해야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칠십오 세. 젊은 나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갈대아 우르 땅, 뭐 나중에 하란도 이제 언급이 됩니다만, 거기 있으면은 안정돼요. 보장이 된단 말이에요. 이 경제적인 문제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떠나는 순간 이런저런 문제들이 닥칠 수 있어요. 이때 아브라함이 모험을 하죠. 도전을 하죠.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모험이죠. 도전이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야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왕 앞에 호출당해 갔잖아요. 무시무시한 왕, 잔인한 왕, 사람 목숨을 아주 하찮게 여기는 왕. 이 왕이 지금 화가 머리끝까지 났단 말이에요. 몸 사려야 돼요. 눈치를 봐야 돼요. 근데 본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할 수 없고, 이때 한번 고개를 숙이고 몸을 사리느냐, 아니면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사람답게 말을 해야 돼. 당당하게 말을 해야 돼. 이렇게 하느냐, 이 결정을 해야 돼요. 모험하죠. 도전하죠. 하나님의 사람처럼 말하는 걸 선택을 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간이 배 밖에 나왔어요. 대답할 필요가 없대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누구라고 그러세요? 느부갓네살, 느부카드네자르. 이 바벨론이 점령하지 않은 나라들이 없어요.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서 나라들조차도 건져지지 못한 채 다 잡아먹혔거든요. 삼켜졌거든요. 박살났거든요. 근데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왕의 손에서도 우리 건져내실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다시 말해 건져주지 않으셔서 불에 타서 한 줌의 재로 세상을 떠나게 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러분, 이게요, 우리가 문자로 쑥 읽어서 그렇죠. 실제로 우리가 동일한 상황에 맞닥뜨린다면은요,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가끔 인용하던 거, 대통령 앞에서 목사님들이 초대받아서 갔을 때 느부갓네살처럼 잔인하고 죽일 수 있는 존재도 아닌데도 그 앞에서 할 말을 당당하게 못하잖아요. 안 쉽다니까요. 직장만 가도, 군대만 가도, 학교 가서 선배들 앞에만 있어도 사실 이렇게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야, 이렇게 담대하게 자기 소신을 밝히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말하는 거 만만치는 않거든요. 왕따 당할까 봐, 불이익 당할까 봐, 공격받을까 봐, 이런저런 손해 입을까 봐. 근데요, 그게 필요해요. 필요해요. 좀만 더 얘기할게요. 하나님이 기드온을 쓰시겠다고 그래요. 나팔 불렀더니 삼만 이천 명이 뭐예요? 많다고 이만 이천 명 돌려보내게 하세요. 만 명 남았는데 그것도 많다고 구천칠백 명 돌려보내게 하세요. 삼백 명 남았어요. 미디안은 십삼만 오천 명인데 이 삼백 명을 데리고 십삼만 오천을 향해서 나아간다고 하는 거, 이거는 모험입니다. 이건 도전이에요. 못해요. 계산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계산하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어려워요. 불가능해요. 손해예요. 큰일 나요. 그러면 이제 망설여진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 말씀 떨어졌으니, 감동 떨어졌으니 그냥 한다 하고 발을 내딛는 거, 그거 모험이거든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따라합시다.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겠다. 아니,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그렇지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계산된단 말이자고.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남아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십삼만 오천 명이 까마득하게 보이지도 않게 누워자요. 제가 가끔 경기장 비유하잖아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 삼만 명이 들어갔는데 앉아서 삼만 명인데 까마득하게 멀잖아요. 누워서 삼만 명이면은요, 상암 경기장 한 세 배는 돼야 되겠죠?
근데 삼만 명이 아니라 십삼만 오천 명이 누웠으면 도대체 그 면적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상상력을 동원해봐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군대가 있는데 항아리를 깨뜨리면은, 나팔을 불면은 여호와의 칼이요 기드온의 칼이요 소리를 지르면 다 깰 거 아니에요. 우리 죽이러 와라 얘기잖아요. 깨기만 해도 겁날 텐데 나팔까지 횃불까지 횃불까지 들고 있으면은 우리 여기 있다, 우리 죽이러 와라 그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시는 거예요. 이건 몸이잖아요. 도전이잖아요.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이런 이야기가 계속 이어져요. 이게 남의 얘기라 그렇죠. 내 얘기로 하면은 다르다니까요. 우리는 눈치 보잖아요. 직장에서 눈치 보고, 세상에서 눈치 보고, 동네에서 눈치 보고, 친척들 속에 들어가서 눈치 보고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아, 얘기한 김에 조금만 더 얘기할게요. 골리앗 앞에 다윗이 나가는 장면도 마찬가지죠. 도전이죠. 몸이죠. 어디 그 앞에 나갑니까? 본인은 정규 군인도 아니에요. 훈련 받은 적도 없어요. 갑옷도 못 입었어요. 맨몸에 막대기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대한 대적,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한 대적, 왕도 신하도 장군도 군인들도 떨고 도망가게 만드는 이 대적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어떤 자긍심이 있는 거예요. 담대하게 말하는 거잖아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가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오늘 블레셋 군대 시체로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니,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왜 세상에 눌립니까? 왜 기가 죽어요? 아, 요즘은 전도하기도 힘든 세상이고, 요즘은 사회적인 분위기가 문화적인 현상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고, 근데 여러분 뭘 잊고 있는 거죠? 전쟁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위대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기죽지 맙시다. 맥 빠지지 맙시다. 요즘은 뭐 신앙생활하기 힘들고 어쩌고 그딴 소리 하지 말라고요. 뭐 언제는 쉬웠어요? 초대교회는 쉬웠냐고요. 베드로와 요한이 권력자 앞에서 말하잖아요. 전도하면 죽인다는데 실제로 죽일 수도 있는데 나중에 스테반도 죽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으시리라. 도전해야죠.
담대해야죠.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될 겁니다. 아멘. 여러 얘기를 더 적어왔는데 넘어갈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가를 거니셔요. 그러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세요. 밑도 끝도 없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부르세요. 십육 절 십칠 절 읽을게요. 시작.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이때 어떻게 해요? 십팔 절에 시작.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리라. 이거는 모험입니다. 가족이 있잖아요. 본인 생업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따라오랜다고 배를 버려두고 생업을 버려두고 따라가면은 어떻게 하라고요? 경제 활동을 어떻게 하라고요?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나라나 해외나 사람들의 주요 관심사 중에 하나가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거는요, 정말 사람에게 절박해요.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순간 이 그동안의 수입 구조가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살던 삶의 여정이 다 허물어져 가는 거예요. 몸이에요. 도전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데 예수님 따라다니고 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부활하셨잖아요. 승천하셨잖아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기도하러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앉은뱅이 거지가 구걸하는데 베드로와 요한 어른 두 명이 거지에게 줄 수 있는 동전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수입이 없었잖아요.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느라고 일을 못했어요. 돈이 안 들어왔어요. 거지에게 줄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조차도 없어요. 나 돈 없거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도행전 삼 장의 내용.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 얘기가 나오죠. 십구 절 그리고 이십 절 앞부분 읽습니다. 시작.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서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자, 이번에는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들을 부르셔요. 응답을 하죠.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러분, 지금 성경이니까 다 내용을 기록하지 못해서 그렇지 상상력을 동원을 해보라고요. 지금 아버지가 아들들 두 명을 데리고 지금 일을 해요. 그물을 좀 깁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애들만, 자녀들만 둘, 나 따라와. 그러니까 둘이 그냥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니들 어디 가냐?
야, 일하다 말고 지금 어디 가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안 돼. 어디 가? 이런 실갱이 있어요. 근데 이런 내용 다 기록을 하면은 우리는 성경을 못 들고 다닙니다. 지금도 두껍고 양이 많아가지고서 읽으려면 헉헉거리는데, 이런 자세한 상황, 정황 얘기까지 다 실으면은요, 이 배낭에다가 다 짊어지고 성경을 다녀야 돼요. 그리고 성경 찾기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대단한 도전이죠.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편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도전을 하면, 모험을 하면은 불편해요. 힘들어요. 시달려요. 때로 쪼들려요. 때로 위험 부담을 감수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감동이 떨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발을 내딛고 도전하고 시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기간에 이럴 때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자. 그래서 이제 기도회를 더 하고, 이럴 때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자. 그래서 열심히 더 전도를 하고, 또 단기 선교 나가고, 이거 몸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뭐 시대 분위기, 사회환경 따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지상명령, 이 전도에 열심을 내고 발을 내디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 만나면은 내가 예수님 얘기를 끄집어내면 관계가 껄끄러워질 텐데, 말 들을 텐데, 왕따 당할 텐데, 분위기가 이상해질 텐데, 또 분위기 싸해지는 거 요즘 사람들 잘 못 견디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적어도 느부갓네살 앞에서 큰 소리 치는 것보다는 좋은 환경이네. 그리고 예수를 전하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를 가고 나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단지 아파트다 보니까 사우나 시설이 있어요. 그게 무료예요, 무료. 한 달에 열 번. 저 같은 경우는 혈액순환이 안 되면은 평소에도 늘 아픈 데다가 점점 이게 가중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걸어요, 억지로. 예, 만보 가까이. 그러면 혈액순환 되면서 통증이 줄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예, 욕탕에 반신욕 하듯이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혈액순환이 되면서 통증이 좀 줄어요. 그러니까 이제 의지적으로라도 이게 물에 몸을 잠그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목욕탕에 또 들어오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한 분이 연세가 되게 많으신 거예요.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연세가 너무 많으신 거 알고 나서 이분이 지금이 아니면은 복음을 들을 기회가 또 있을까? 그래서 그냥 앉아서 보통 한 십오 분 딱 앉아 있는데 그날은 삶아질 뻔했어요. 못하면은.
앉아가지고 할아버지에게 조언조언 들어주면서 이제 전도를 해요. 따라합시다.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항상 힘써라. 그 부산 갈 때 가끔은 케이티엑스에서 내리거나 아니면 비행기에서 내리고 나서 택시 타고 들어갈 때가 있어요. 보통은 이제 아내가 다 해주는데 그게 안 될 경우, 그럼 택시 타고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가잖아요. 그때 전도하기 좋아요. 왜냐? 요금 주기 전까지는 내리라고 안 해요. 누구도 내리라고 안 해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전도하다가 말 들을 수 있지만 그거 감사하셔야 돼요. 사도들이 복음 전하다가 매맞았잖아요. 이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자로 합당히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자, 지금 새벽기도 온 청년들이 여기저기 보여요. 우리 명준이도, 동혁이도, 우리 휘양이도, 세종이도, 영민도 어, 보이는데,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보이고 그러는데 피곤하죠. 힘들죠. 졸리죠. 그런데 도전하는 거예요. 아직은 뭐 내가 하루 더 힘들지. 내가 익숙할 때까지 버티자. 여러분, 이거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평범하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안락하게 그렇게 살면은 편하죠. 그런데 때때로 불편 속에, 어려움 속에, 힘듦 속에 일부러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도전이잖아요. 그게 몸이잖아요. 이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얻어내는 거거든요. 이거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어요. 이 말씀에 감동을 받았어요. 근데 이 말씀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항이 많아요. 장애물이 많아요. 문제가 많아요. 아무리 봐도 시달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까짓 거 시달려 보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구나. 어이, 감사하네. 그러면은 그게 다 상급이잖아요. 이거 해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야기 안 하고 마무리할게요. 어떤 여사, 여자분이 있는데 남편이 의사예요. 대학 교수이기도 해요. 근데 부인이 병이 들은 거예요. 근데 병이 심각해요. 심각하니까 남편이 대학 교수여도 소용이 없고 의사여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자궁암 말기. 수많은 방법을 써도 안 되니까 이 불신자 남편의 입에서 엉뚱한 얘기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여보, 교회라도 가봐. <laughs> 교회라도 가보라고 <laughs> 그런 거예요. 들은 얘기가 있는 거죠. 이 교회를 갔어요. 새가족 시간에 목사님하고 상담을 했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이제 예배 드리러 온 새 가족에게 좀 과한 요구를 하는 거예요.
하루에 두 시간씩 한 달 동안 가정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라고. 우리 교인들 보내줄 테니까. 여러분, 남들이 자기 집에 온다? 여러분, 한 달 동안 매일 온다? 이거 여자들은요 싫어합니다. 혹시 나는 우리 집에 매일 손님 오는 게 너무 행복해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매일 밥 먹으러 갈게요. 안 쉬워요. 게다가 자궁암 말기면은요 기력이 없어요. 지치고 힘든 몸으로 한둘도 아니고 그 여러 명이 와가지고 두 시간씩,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근데 절박하니까 모험이죠. 도전하는 거죠. 아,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처럼 기도회가 두 시간씩 그 가정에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신자가 두 시간 기도하려면 시간 안 갈 겁니다. 미칠 겁니다. 이게 두 시간이 뭐예요? 십 분도 시간 안 가요. 그런데 해요. 십 일이 지나요. 이십 일이 지나요. 삼십 일이 지나요. 근데요, 삼십 일째가 되는 날 이제 피를 쏟아내기 시작하는데, 이 피가 그냥 멀쩡한 피, 물 같은 피가 아니라 이게 좀 각진 피, 이게 덩어리 같은 피, 이런 것들이 이제 쏟아져 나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요, 이게 쏟아져 나가면서 그동안 통증 때문에 고통을 겪었는데 통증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몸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싹 고쳐주셨어요. 최근에 읽었던 내용입니다. 남편이 놀라죠. 이 대학 교수가. 자기가 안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내만 일단 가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사람들 매일마다 우리 집에 들이닥치는 거 하, 불편하긴 하지만 아내 죽기 전에 뭐 그래 마지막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그래 저렇게라도 하게 놔두자 이러고 있는데, 그 아내가 멀쩡하게 살아나니까 같이 예수님을 믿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결단할 필요가 있어요. 도전하고 발을 내디딜 필요가 있어요. 몸에 기꺼이 몸을 내던져야 될 때가 있어요. 그거 손해가 아니거든요. 이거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